방대한 아, 커다란 주차장을 건설할 수 있었고요. 또 우리 배준영 국회의원께서 아, 국회의원이 되시자마자 열심히 노력하셔가지고 우리 국비를 따는데 아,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셔서 아무튼 박남춘 시장님과 우리 배준영 국회의원님 덕에 <clears throat> 오늘 이렇게 성대한 준공식을 갖게 된 데 대해서 우리 주민 여러분들 두 분에게 커다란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시장님 앉혀놓고는 칭찬을 안 하는데 사실 그 우리 박남춘 시장님만큼 강화에 깊은 애정을 가진 분이 없다고 제가 늘 읍면에 가면은 얘기를 합니다. 아, 시장에 당선되면 어느 당을 막론하고 어, 강화에 우리 강화를 찾는 시장이 일 년에 한 번, 어, 연두 방문을 제외하고는 별로 없었습니다. 근데 우리 박남춘 시장께서는 일 년에 적어도 한 이십 번 이상은 강화에 오시고 계십니다. 저도 몰래 왔다 가시기 때문에 다녀가신 다음에 알게 되고, 아, 그래서 우리 강화에 많은 애정을 가지시고 또 인천시정에 이끌어 가시면서 우리 강화군에 많은 지원을 해주신 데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강화군민 여러분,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돼서 감사드리고 반가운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특히 저희 초청에 반갑게 응해주신 박남춘 인천광역시장님과 배준영 국회의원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강화읍의 가장 중심이라 할 수 있는 이곳은 주야를 불문하고 늘 교통정체와 불법 주정차가 만연했던 지역이기도 합니다. 이랬던 이곳을 공영주차장으로 탈바꿈시켜 오늘 준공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시다시피 아직까지 강화군을 한 번도 벗어난, 벗어나서 생활한 적이 없이 살아왔습니다. 이런 제가 원도심인 강화읍에서 생활하면서 군수로서 가장 불편하게 가장 먼저 개선해야 될 방법이 무엇인가를 생각한 끝에 주차난 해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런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